이 사람이 키스를 개 졸라게 잘해. <laughs> 내가 키스만 했는데 아, 온몸이 짜릿한 걸 느꼈어. 그러면 그제서야 내가 배운단 말이야. 남자가 이렇게 키스하는 거 싫어요 라는 <laughs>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많이 들어봤을 수 있어요. 다 알잖아. 모든 사람이 알아. 침 묻히는 걸 좋아하는 여자분들을 본 적이 없어요. 이게 침 묻히는 게 어떻게 침을 묻히냐면 혀로 막 여기를 묻힌다라는 개념이 아니야. 누가 그렇게 키스해. 그치? <laughs> 아무도 그렇게 키스 안 해요. 그게 아니라 이게 여자분 입술이면 남자분이 이미 약간 이쪽부터 다 침이 좀 있는 상태에서 이걸 먹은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이 상태에서 이 부분 있죠, 이 부분. 뒤쪽 부분. 이쪽 부분은 침이 있단 말이에요, 여러분. 이 여자분 상대방 입술에 닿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여자분 입술에 이 침이 이렇게 발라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 침을 싫은 이유는 담배 피시고 커피 마셨거나 약간 이러면 그냥 단순히 입냄새로만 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랑 입술을 뗐다? 근데 그 사람이 침이 이렇게 남아있잖아. 근데 그 침에서 냄새가 나요. 이게 단순히 키스를 했을 때 입냄새가 중요한 게 아니라 키스를 하고 입을 뗐는데도 내 입술에서 그 사람의 그 <laughs> 냄새가 남아있어. 이걸 어떻게 아냐. 왜냐면 여자분들이 말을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. 어떻게 아냐면 키스를 하자마자 입을 이렇게 닦는 사람이 있을 거야. 내 여자친구가 약간 그렇다? 라고 하면은 좀 본인이 키스할 때 신경을 좀 써봐야 돼요. 그렇게까지 침이 더덕더덕 붙어있지 않으면 그렇게까지 닦을 일이 별로 없거든. 근데 만약 그렇다? 라고 하면은 신경을 쓰는 게 좋겠지. 두 번째, 이제 어디서 뭔가 봤어요. 너무 격하게 혀가 안으로 들어갈 때 <laughs> 막 그런 게 있어, 여러분. 키스를 할 때 뭐 천장에 닿아야 뭐 그게 짜릿함이 느껴진다, 뭔가 이런 거 있죠. 막 그런 거를 이제 설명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어디서 뭔가 그런 걸 본 거야. 그래서 이 나의 혀를 이 여자친구의 입천장에 꼭 닿게 해야지, 뭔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물론 내가 키스를 진짜 잘한다면, 혹은 이제 혀가 그 정도로 길어서 괜찮다면은 그게 좀 가볍게 갈 수 있겠지만, 내가 혀가 되게 짧아. 내가 짧은데 천장을 닿으려고 해. 그러면은 그게 어떻게 되냐, 이 여자친구의 입술을 누르게 돼요. 이렇게. 이게 너무 <laughs> 아닌 거죠. 그쵸? 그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너무 막 이렇게 깊게 막 목적까지 닿으려고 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그냥 적당히 그 안에서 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혀가 빠를 때, 나 진짜 얘기하다 보니까 좀 미안하네. <laughs> 혀가 뱀 마냥 너무 빨라.
비벼?
키스라는 게 여자친구와의 감정 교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감정 교류가 천천히 있을 수 있고 이런 게 있는데 뭔가 조급함이 느껴지는 거예요, 이 혀에서. 뭔가 어디를 다 이렇게 만져줘야 될 것 같아서 애가 너무 빨라. 이럴 때도 참 키스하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딱 세 가지 이야기 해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키스는 배우는 게 있어요. 물론 타고난 사람도 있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이런 버릇이 있는 거를 내 상대방이 말을 해줘야 내가 바꾸는 거야. 혹은 내가 어떤 사람이랑 키스를 했는데 이 사람이 키스를 개 졸라게 잘해. <laughs> 내가 키스만 했는데 아, 온몸이 짜릿한 걸 느꼈어. 그러면 그제서야 내가 배운단 말이야. 아, 키스는 이렇게 해야 내가 몸이 짜릿할 수 있구나. 이런 거를 내가 사실 스스로 습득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이런 저의 영상을 보고서라도 조금이라도 키스를 내가 이렇게 하나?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여자친구가 잠자리는 하는데 뭐 키스를 안 하려고 그래. 이런 부분이 있다면 좀 신경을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